최근 배우 서효림이 폭우로 인해 심각한 고립 상황에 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그는 자신의 SNS를 통해 현재의 피해 상황을 자세히 알려주었답니다. 서효림은 20일 인스타그램을 통해 붕괴된 도로와 부서진 차량, 쓰러진 나무를 담은 사진을 공개했어요. 이 지역은 폭우로 인해 극심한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전화가 이제서야 조금씩 연결되고 도로가 유실돼 고립된 상태라며 전기와 수도도 끊겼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마을에는 인명피해가 없다고 해요. 서효림은 주변 다른 마을에는 많은 피해가 발생했다고 전하며 산사태의 무서움을 처음 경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자연재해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일깨우는 사건입니다. 서효림은 경기도 가평의 별장에서 전원 생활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안전과 피해 복구에 대한 관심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모두의 안전이 최우선이죠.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자연의 힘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어요. 앞으로도 피해가 더 이상 없길 함께 기원합시다.